예, 벌써 오월달도 이제 중순이 넘어가고 후반기로 갔습니다. 예. 원래 오월달은 신록의 계절로서 모든 식물이나 또한 동물들도 이제 그 따뜻한 봄 기운에 의해 가지고 제 모습을 찾는 그런 달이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연을 보면서 나를 발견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더욱더 어, 실감 있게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달이 되는데, 원래는 그 유난히 날이 좀 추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른 해 같으면은 벌써 지금쯤 여름 옷을 다 입었을 건데, 아직도 이 아침에는 상당히 그 추운 그런 느낌이 들고 있고, 우리 교회에도 아침에 아직까지 난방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인데, 그러나 이 추위는 여름을 이기지 못합니다. 에, 여름이 다가올수록 추위는 그냥 형편없이 다 그 내려놓고, 그 추운 기운을 내려놓고 북쪽으로 도망을 가지요. 예. 이것이 또한 이 자연의 섭리인데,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류의 이제 그 노아로 통해서 이제 이 세상에 충만하고 번성하라는 그 명령 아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다 이렇게 온 땅에 이렇게 이제 골고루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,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그 사람을 갖다가 그냥 둔 것이 아니고 그 사람들 가운데서 한 이 시족을 갖다가 택했지요. 한 민족을 택했는데 그 민족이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지요. 아브라함의 후손들인데, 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보게 되면은 이, 이 땅에 엄청 많은 후손들이 있습니다. 그 예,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그 야곱을 낳고 이렇게 나오지만 이것은 이 하나의 대표적인 자들이고, 이 아브라함도 그 많은 그 자녀들을 두었지요. 그래서 그 자녀들로 통해서 세상의 많은 민족들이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, 우리도 아브라함의 자식이다, 이렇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딱 한 사람씩만 택했죠. 바로 그 아브라함의 그 많은 자녀들 가운데서 이삭만 택하고, 그 다음에 이삭의 그 자녀들 가운데서도 야곱만 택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야, 그 삼 대째 내려온 그 이제 그 이스라엘의 그 후손들이 그때부터 이제 열두 지파가 생기죠. 열두 지파가 생기면서 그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께서 전적인 이 사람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갖다가 현장에서 바로 보여주는 그런 이 역할을 하시는데, 그 가운데서도 이제 그 또 하나님께서는 만족하지 아니하고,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잖아요. 그리고 사람은 아브라, 아담과 하와 이후로 죄를 짓지 아니하고는 살지 못하는 그런 존재로 타락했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렇게 이제 세우는데, 그 열두, 야곱의 열두 아들들로 통해서 이제 열두 지파가 생기고, 그 후손들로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그러한 나라가 생기는데, 그 민족이 지금 현재 이스라엘 지파들이 이, 이 땅에 만연해 있는데, 그러나 그들이 지금 현재에 와가지고 죄를 안 짓는 게 아니죠. 사람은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한 중에서 사람은 누구나 죄가 있다 그랬잖아요. 예, 누구나 죄가 있는 자, 예, 죄가 있는데, 그러나 그 죄 가운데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, 그들로 통해서만 이제 그 이 구원이 성립되고 하늘나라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이제 그 권, 권한을, 권세를 주시는데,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지만은 그들이 죄를, 죄성을 가지고 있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갖다가 나중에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관리하지는 않지요. 그런데 사람은, 사람은 이 땅에서 이제 그 하나님의 백성들, 선민 이스라엘 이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열두 지파만 택했다 이래가지고 그들이 이제 선민이다 이래가지고 그들끼리만 이렇게 이제 그 사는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물론 그 그들이 이 일반 이제 그 사람들보다는 조금 죄를 적게 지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들도 죄악 가운데서 살고 있거든요. 예. 사람은 이, 이 아담과 하와가 그 미혹의 영에게 지고 난 후부터 그 후손들은 그냥 원죄가 있고 그 죄성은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이렇게 자라가지고 항상 그 죄를 짓게 만들잖아요. 그 우리 몸속에는 이 다른 것들은 못 들어오는데, 이 다른 것들은 그 들어오더라도 그 속에 들어오면은 다 이 소화가 돼가지고 배설물이 돼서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데, 이 영자들, 그 영을 가진 자들은 이 제멋대로 왔다 갔다 그렇게 하는데, 만약에 이 그 영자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갖다가 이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은 그 삶 속에는 그냥 이 사탄은 건접지도 못하는 줄로 이렇게 착각하고 살거든요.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의 자리, 정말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본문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한 자, 깨끗하게 한 자, 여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그 베드로 사도가 내 귀를 그로 이렇게 묶어져 가지고 그 안에 오만 그 잡다한 것들이 다 이 들어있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먹으라 이렇게 할 때에, 그때에 베드로가 자신 있게 하는 말이, 깨끗이 못한 것, 부정한 것들은 저는 먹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너가 그 부정타하지 말아라. 이런 식으로 오늘 공개적으로 하나님께서 베드로 사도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이제 그 그것이 한 번에 끝나는 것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다짐을 주는 걸 보고 이제 베드로 사도가 이 어쩐 일인가 하고 이렇게 이제 그 생각하고 있는데, 그때에 바로 그 가이사랴에서 이 백부장 고넬료의 부하 한 사람과 그 이제 종, 종이 이제 집에 집사들 두 사람이 이제 그대로 그 왔지요. 그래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너를 만나러 왔으니까 내려가라. 그래 이제 지붕에서 이제 이렇게 내려올 때에 그 너희들이 어떻게 해서 왔느냐 이렇게 할 때에 이 그래 며칠 전에 이 우리 나 우리는 그러니까 백부장 고넬료의 그 부하들이고 식솔인데, 며칠 전에 우리 주인 고넬료에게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그래 당신을 이 모시고 오라 해가지고 그래서 당신으로 통해서 어, 말씀을 들으라 해서 우리가 데리러 왔습니다. 이렇게 할 때에 베드로 사도가 이제 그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부정타하지 말아라 하는 그 말씀을 이제 그 정확하게 이제 그 인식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들어와서 밤이니까 이제 그 못 가니까 하룻밤 그, 그 우리 집에서 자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자고 이제 내일 아침에 출발하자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갔는데, 그래 딱 그 이제 그 아침에 출발해가 갔을 때에 그러니까 그 이 고넬료가 어 그 집에서 나와가지고 그 베드로 사도 앞에 넓적 절을 하지요. 그때에 베드로 사도가 어 절을 하지 말아라. 나도 사람이다. 이렇게 이제 하면서 그래 그 예, 어떻게 된 영문이냐 이렇게 할 때에 그때에 이 고넬료가 하는 말이 나흘 전에 그러니까 그 이 베드로 사도에게 그, 그 부하와 식솔들이 모시러 간 날하고 그 이제 오는 날하고 아마 이틀 가는 데만 이틀이 걸렸다는 그런 게가 되겠죠. 그래 나흘 전에 그 기도하는데, 에, 내가 이제 기도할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아홉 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그래 당신을 연기하면서 가서 그, 어, 욥바에 가가지고, 어, 피장의 집에 있는 그 당신을 모시고 오라 했습니다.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, 그걸 갖다가 이 이제 들어가는데 집에 들어가가지고 이 베드로 사도가 오늘 이제 그 말씀 중에 하는 말이, 원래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유대 사람으로서 당신들과는 상종하지 않는 사람들이다. 그러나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세 번씩이나 그 잡다한 것을 내려가지고 그 속에서 말씀을 주시면서 그래 가라 했기 때문에 왔다. 그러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를 하잖아요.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는데 그때에 이 복음을 접하는 그 고넬료의 그 가정에 있는 사람들이 그 먼 친척까지 주변의 친구들까지 다 그 이제 모아서 거기에 있는데, 아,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. 예. 성령님께서 임재하는 걸 갖다가 이 베드로 사도가 보지 않습니까? 이점에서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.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이 우리들의 신앙관에 맞지 않는 사람들은 무조건 그 이 부정타하고 무조건 그들은 우리와 길이 틀린다 이렇게 하는데, 그것이 결과적으로 틀렸다는 거, 말, 이 말씀 중에서 그것이 틀렸다는 것을 갖다가 지적을 하잖아요. 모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이 자, 그 하나님과 비기겠다는 그 일념으로 지금 현재도 우리를 꼬드기고 있을 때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온갖 그 수단과 방법을 써서 우리를 유혹하게끔 하면서도 하나님은 또 하나님대로의 그 일을 하시거든요.
그래서 이 지금 현재는 사탄이 자기가 이긴 걸로, 왜 그러냐면 자기가 이 사람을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으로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태어날 때에 생명을 다 받잖아요. 이, 이 호흡이 바로 생명인데 그 속에서 이 이제 그, 그걸 갖다가 자기 사탄이 이제 그 미혹함으로 통해 가지고 사탄이 종이 되는 그런 이제 결과들이 일어나는데, 이 과정들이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제 생각할 것이 한 번으로 한 번으로 이것이 바로 그 너는 이제 사탄한테 졌으니까 제약의 영이다. 너는 하나님 편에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으니까 예수님 편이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 딱 갈라지는 것이 아니고 이 세 번 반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는 것은 항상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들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계속 이 머물면서 하나님과의 그 교제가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, 또 이 현재 사탄의 자식들이 돼가지고 넘어진 자들이라 하더라도 그들 속에도 이 기회가 주어져 있다는 거죠. 예. 이 하나님께서는 이 무한의 사랑, 무한대의 사랑을 가지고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한 그 말씀에 의존해서 그 말씀을 믿고 예수님 앞으로 돌아오는 자들은 누구에게나 그 구원의 그 과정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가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는 법, 하나님을 높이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들을 보고는 성령님께서 저, 그 여기 모인 자들에게 함께 하시는데 어찌 물로 세례 주는 것을 금하겠느냐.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물로 세례를 주도록 그렇게 하잖아요. 이건 그 세례라 하는 것은 물론 그 씻어 그 정갈하게 되는, 깨끗하게 되는 그 과정도 있지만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 교회 이, 이 무리들 가운데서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들이라 하는 이것을 갖다 보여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오늘 이제 본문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은 이 세상에 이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죄는 항상 와 있다는 거. 항상 나를 그 언제든지 미혹해가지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지만은 그 죄, 죄 속으로 넘어졌다고 해가지고 이제 나는 죄를 지었으니까 이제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자들이다, 자다 이래 하고 거기에서 완전히 낙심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범한 자들에게도 바로 기회를 주신다는 거. 이 기회를 주시되 한 번, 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세 번까지. 또 이 세 번뿐만 아니고 이 베드로 사도에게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, 나에게 친구들이 죄를 범했을 때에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한테 그 잘못을 했을 때에 몇 번까지 용서를 하리까? 일곱 번까지 하리까? 이렇게 할 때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. 예. 그러니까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오시기 이전에 우리가 눈을 감기 이전에 우리의 그 이 그리스도인들의 크리스찬들의 그 삶은 백 번이고 만 번이고 그 이상이라도 우리가 눈을 감기 전에 우리가 그 죄를 지을 수 있다는 이것을 항상 생각하고 우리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그 은총을 믿고 이 주님 앞에 기도하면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자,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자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죄로 그 규정을 해도 그 사람들이 규정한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게 했다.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마지막 날에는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그 감정이 이 되는 것이 아니고, 물론 뭐 그 예수님 앞에서 그 막 고소하고 막 고발하고 하잖아요. 그러나 그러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로서 그 보혈 앞에, 그 십자가 앞에 우리가 모든 죄를 그 자백하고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서 그 모든 죄가 그 보혈로 통해서 씻음을 받은 자들은 항상 이 예수님으로 통해서 승리가 보장된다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.